광주 제이엠 의성 전국 제트스키 대회 폐막 레이스. 무대는 율정호 수상 레저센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 일. 이준호 선수 토너먼트에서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. 이어진 장거리 열 바퀴에서는 오 등 기록. 점심 먹고는 추억의 뽑기에서도 삼 등을 뽑아냈습니다. 행운까지 겟! 뜨거운 햇살 아래 플라이보드 공연—시원한 물줄기를 뿜어내며 하늘을 나는 모습에 관중석은 환호성 가득!
온다, 올라간다. 또 이거 하려고 하는 거 같네.
사십 대 베테랑 김국환 선수는 팔 바퀴 경기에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레이스의 꽃, 장거리 열 바퀴 마지막 출발선에서 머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 대회 최고령 노장 김국환 선수 무려 오 년 만에 상을 휩쓸며 다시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. 모든 경기를 안전하게 마치고 이제는 인사와 함께 시상식의 시간. 최연소 주니어 수상자부터 토너먼트, 리미티드, 베테랑, 장거리까지 대망의 그랑프리 광주 제이엠 김국환 선수가 일 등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수상자들과 함께 단체샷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의성 율정호 수상 레저센터 화이팅! 마지막으로 경품 추첨의 시간. 경품은 라이프 자켓 두 개. 놀랍게도 두 개 모두 광주 제이엠이 싹쓸이 했습니다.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이천이십오 의성 전국 제트스키 대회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귀가길엔 지인의 트레일러가 고속도로 갓길에 서 있었네요. 트레일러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. 드디어 제이엠 도착. 들어서자마자 댕댕이들의 난리통, 주인님 보자 꼬리 부비부비 반가움 폭발. 광주 제이엠과 함께라면 언제나 즐겁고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의성 전국 제트스키 대회 감사합니다.